네, 다음은 영식님하고 현숙님 데이트 장면인데, 이 장면에서 이제 현숙님이 영식님을 위로해 주셨어요. 용기를 주셨는데 굉장히 문제가 많은 위로다. 전혀 영식님이나 그 영철님한테 도움이 안 됩니다. 지금 뭐 현숙님, 영자님, 영숙님이 이 영식님하고 영철님한테 자신감 가져라, 너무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자꾸 용기를 주시고 문제점을 알려주지 않아요. 왜 여자들한테 선택을 못 받는지 실질적으로 조언을 해줘야지. 이거는 전혀 도움이 안 되고 희망 고문하고 오히려 나를 더 좋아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철님도 그렇고 영식님도 그렇고 이 데이트했던 영숙님, 영자님, 현숙님이 더 좋아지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죠. 너는 좋은 사람이야. 근데 나는 너 만나기 싫고 너 다른 여자 만나라. 그러니까 이런 말이거든요. 이건 굉장히 문제 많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된다. 그리고 남자들도 여자가 내가 관심 없고 위로해준다고 해서 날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알아야 되는데 이 모쏠 남자들이 모르는 거다. 그래서 리뷰를 해보면 이 1순위 이제 심야 데이트를 이 두 분 하셨어요. 영식님이 이제 현숙님 1순위로 지목해서 데이트 하셨는데 데이트가 아니라 그냥 영식님 위로와 상담 시간이었다. 의기소침한 영식님을 응원해주는 약간은 모자라지만 이 착한 현숙님이죠. 예, 현숙님이다. 현숙님도 참 문제 많아요. 그건 제가 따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영식님이랑 영철님은 이 여자랑 1대1 데이트에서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자신을 어필하는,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고 이래야 되는데 가서 맨날 고민 상담하고 있고 푸념만 늘어놓는, 그럼 어떤 여자가 이런 남자한테 매력을 느끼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데이트를 하면 안 된다. 여기가 아무리 나는 솔로고 합숙 장소라고 해도 이성 간의 대화를 했었어야 돼요. 위로를 받으면 안 된다고. <laughs> 그러니까 현숙님이 자기가 오은영 박사님이 됐다 막 이렇게 인터뷰를 하시죠. 그러니까 힘들었다, 아들 같았다 이렇게 인터뷰를 하셨잖아요. 그럼 남자들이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냥 연애 못하는 남자들이다. 그리고 더욱이 현숙님, 영자님, 영숙님은 이 영식님하고 영철님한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칭찬해주고 좋은 사람이다, 자신감 가져라 이런 조언을 해줬지만 현실은 그냥 거절 멘트죠. 나 말고 다른 사람 알아봐. 너 좋은 사람이니까 자신감을 갖고 나한테 오지 말고 다른 사람한테 가라. 그냥 동료의 인류의 동정심이다. 근데 진짜 조언을 해주고 싶으면 매력 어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꾸며야 여자들이 좋아하는지, 또 여자에게 어떻게 대해줘야 선택을 받을지, 이런 현실적인 걸 알려줬어야 맞는 겁니다. 그래야 정말 이 영식님한테 도움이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를 공략하는 방법, 여자한테 선택을 받는 방법, 여자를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줬어야 돼요. 이렇게 해야 여자들이 좋아한다. 또 외적으로 이렇게 꾸며야 여자들이 좋아할 거고 여자들이 쳐다볼 거다.
그런 걸 알려줬어야 되는데 그냥 용기를 북돋아주면 안 된다고. 학교 선생님이냐고. 선생님이 아니라 선생님과 제자가 아니라고. 이렇게 칭찬을 하고 위로를 해주고 용기를 주면 위로해준 상대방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나를 막 케어해주는 것 같잖아. <laughs> 그러니까 상대방 오히려 좋아진다. 그러니까 갑자기 <laughs> 데이트 끝나고 현숙님이 1위가 됐어요. 아, 참. 희망 고문이다. 단호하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어야 돼요. 나는 너 아니야. 나는 너 아니지만 다른 여자라도 만날 수 있게 문제점들을 지적해줬어야 된다. 문제 덩어리잖아요. 영신님도 그렇고 영철님도 그렇고. 참 이 현숙님, 영자님, 영숙님 모두 자신감 가져라. 넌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용기를 줬지만 착해. 착한 건 알겠어. 근데 정작 이 본인들은 만나기 싫은 거니까 나 말고 다른 사람한테 가라. 이런 말이거든요, 사실. 그 말을 그냥 우회적으로 한 거예요. 칭찬하는 걸로. 용기 가져. 네가 잘하면 나를 만날 수 있어. 이런 게 아니라고. 나는 너 아니야. 나는 너 만나기 싫어. 넌 내 스타일 아니야. 하지만 너는 사람은 좋아. <laughs> 그러니까 다른 사람 만나. 다른 여자한테 가. <laughs> 근데 다른 여자도 다 똑같아. <laughs> 왜? 이 영식님과 영철님은 남자로서 좋은 남자가 아니에요. 매력 있는 남자가 아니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이 아니다. 그러니까 조건이잖아, 조건. 조건을 보고 만나야 되는데 일단 둘 다 외모적으로 떨어지고 나이가 많고 자식이 있고. 그러니까 조건도 사실 어렵죠. 어려운데 아 참. 그러니까 데이트, 그러니까 위로를 잘못했어요. <laughs> 현숙님을 오히려 더 좋아하게 돼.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일단 끊어내야 돼. 일단 거절을 확실하게 해줘야 돼요. 나는 지금 뭐 예를 들면 뭐 경수님을 좋아하니까 나는 경수님한테 막 관심 있다. 다른 사람한테 관심 없다. 근데 영식님은 좋은 사람이니까 서로 친구로서 이런 점을 고쳐서 여자를 만나봐라. 여자한테 어필을 해봐라. 이렇게 갔어야 맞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넌 좋은 사람이야. 너 꿀리는 거 없어. 자신감 가져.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거는 영식님을 두 번 죽이는 거예요. <laughs> 영철님을 두 번 죽이는 거다. 근데 그렇게까지 근데 여성분들이 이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이라서 그렇게 얘기한 것 같진 않아요. 그냥 형식상. 그냥 형식이에요, 형식. 진짜 친구면요. 제가 친구들한테 이런저런 고쳐라 고쳐라고 말을 하는 거는 정말 고쳐야 그 여자를 만나고 남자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조언을 해주는 거거든요. 안 그러면 그런 문제점들 때문에 여자를 못 만나는 거거든요. 남자를 못 만나고. 근데 영식님도 고칠 게 많죠. 제가 앞에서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하지만 현숙님이나 영숙님, 그 다음에 영자님, 나한테 오지 말고 다른 사람한테 가. 이거를 우회적으로 칭찬을 하면서 말씀하시는 건 잘못됐다. 이렇게 정리해 보겠고, 현숙님은 진짜 조금 <laughs> 좀 말도 좀 어눌하게 하시고 리액션도 좀 크시고, 그리고 경수님한테 좀 집착하거나 너무 과몰입을 하신 것 같아요, 여기 오셔서. 그러니까 이렇게 영식님한테 상담도 잘 해주고 용기도 주고 그런 모습은 좋게 보였지만, 현숙님 약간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모자라지만 착한 현숙님이다. <laughs> 이거 대해서 경수님 파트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